시편 90편 8절부터 7절 말씀까지입니다. 다 같이 찾으신 줄 알고 다시 한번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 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제목으로는 짧은 인생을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또 연초에 계획한 일은 얼마나 성취하셨나요? 주는 나의 최고봉이란 책에 잘 알려진 오스왈드 챔버스는 신앙의 길은 당황의 연습이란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당황의 연습이란 말이 그 어느 때보다 공감이 가는 한 해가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그동안 축적된 지식과 과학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지 해보지만 항상 우리의 예상은 깨닫는 깨는 당황스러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어떤 당황스러운 일을 경험하셨나요? 우리는 한번 되돌아보면서 우리는 때때로 이런 당황스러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함께 드리고 싶은 기도는 시편 90편 모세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시편 50편 중에서 유일한 모세의 시편인데, 그리고 이 시편에는 우리가 인생을 빠름과 또 덧없음을 말할 때 가장 많이 인용되는 구절 중에 한 구절입니다. 그래서 10절을 보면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니이다. 2025년도 한 해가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고 이제 엊그제가 정말 새해를 밝히는 것 같았는데 벌써 2025년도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마감하는 날이 되고 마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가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왔는가, 또 사실 모세는 모세만큼 드라마틱한 삶을 산 사람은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40세까지는 당대 최고의 제국인 애굽의 왕자로 살았고, 그리고 40년은 시내 광야에서 또 목자로서 살았는데, 그리고 40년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켜서 가나안까지 인도한 지도자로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서 이제 가나안 땅까지는 가지 못하고 중간에서 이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인계하고, 그는 바라만 보고 또한 들어가지 못하는 그러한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고와 슬픔뿐이라 너무 허무한 것이 아닙니까? 유대인들이 그토록 존경하는 모세도 그 인생을 돌아보면 수고와 슬픔뿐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과 우리 가정들을 믿음의 가정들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는 귀한 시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탈출시켜 나가기까지 가나안까지 인도한 이 정도 살았으면 뿌듯한 보람 있게 살았다고 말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수고와 슬픔뿐이다, 너무 허무한 것 아닙니까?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토록 존경하는 모세도 그의 인생을 돌아보며 또한 우리는 어떻게 살겠습니까? 어차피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인데 뭘 그리 열심히 사냐고 하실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시편은 결코 허무주의의 인생 무상 푸념이 아닌, 다 지나면 끝이고 똑같은 것이 아니라 그럴 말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출애굽의 과정에서 끊임없이 경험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압제로부터 탈출했지만 끊임없이 불평하고 불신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대하면서 시내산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지만 금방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반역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광야에서 40년이 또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한순간처럼 지나갔고 또 되돌아보니 수고와 슬픔뿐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에서 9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펼쳐놓으시고 그 죄에서 죄에 대하여 분노하여 벌하신다면 우리 인생은 한순간 소멸되는 덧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 인생이 80년, 100년이라 할지라도 죄에 대한 징벌을 받기에도 부족한 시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에 모세는 기도한 것입니다. 이렇게 수고와 슬픔뿐으로 끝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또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중보 기도한 것입니다. 시편 150편 총 5권으로 되어 있는데 시편 90편은 제4권의 첫 번째 시편인데 4권 전체를 대표하는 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4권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로 돌아와서 즐겨 불렀던 노래, 그리고 기도로 묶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하여 가나안에 입성한 이스라엘은 그 이후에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한 반역과 죄악을 저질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진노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고, 그러나 하나님은 70년 만에 다시 또한 이렇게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제2의 출애굽을 경험한 이스라엘, 다시 주어진 기회 앞에서 이들의 간절한 소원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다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세의 기도를 기억하고 그 기도를 또 드린 것입니다. 우리도 지난 한 해를 지나면서 또 이제 원로 목사님께서 38년의 여정을 마감하시고 이렇게 이제 은퇴하시고 또 부족한 종이 이곳에 또 이렇게 부임해서 이제 이어서 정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는데, 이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시지 않았다면 허무한 인생으로 우리 인생은 끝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나 비록 지난 한 해 허물과 실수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은혜로 새해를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은혜로 허락하신 선물인 또한 2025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고 2026년도를 맞이하는 그러한 수고와 슬픔으로 끝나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모세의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의 날수 계수함을 가르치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12절에 보니까 그렇다면 무엇을 기도했습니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쳐 달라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앞으로 우리가 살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남은 날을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아니 30년 40년 남았다 한들 지난 50년 60년 수고와 슬픔뿐이고 화살처럼 날아갔다면 앞으로 남은 시간은 얼마나 더 빨리 날아가겠습니까? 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우리의 제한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가를 가르쳐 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터키의 나짐 헤크메트리는 시인이 있는데 그 시인이 인간을 보며 가장 놀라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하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린 시절 지루하다고 서둘러서 어른이 되는 것, 그리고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기를 갈망하는 것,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 건강을 잃어버린 것, 그리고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돈을 다 잃은 것, 미래를 또 염려하느라 현재를 놓쳐버리는 것, 그리고 결국 현재도 미래도 살지 못하는 것, 결국 죽지 않을 것처럼 사는 것, 그리고 결코 살아본 적이 없듯 무의미하게 죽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참 자기 날수 계수함을 모르고 삽니다. 그래서 지난 날을 생각하며 후회합니다. 그때 공부할 걸, 그때 그 말을 들을 걸, 그때 이 사람과 결혼할 걸, 그래서 그 회사 그냥 다닐 걸, 껄껄 하다가 후회하느라 현재를 놓쳐버리고 결국 미래도 또 살아가는 일을 망쳐버리는 그러한 결과가 될 수 있다는 것. 정말 우리는 여전히 은밀한 죄 가운데 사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후회할 거리를 만들며 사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얼마나 진노하시는지를 안다면 그렇게 살지 않을 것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설 자들입니다. 자기의 남은 날을 계수하는 지혜는 곧 하나님 앞에 설 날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결국 미래도 또한 그 계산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이 사실을 깨닫고 은혜로 허락하신 새해를 주님 앞에 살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허락하신 기회의 시간을 주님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데 힘쓰고 또한 애쓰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새롭게 허락하신 기회의 시간을 주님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 사용하는데 주님을 좀 더 닮아 섬김과 헌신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날수 계수함을 아는 지혜로운 삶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한 우리와 함께 우리의 날수 계산함을 가르치소서라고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기도 두 번째는 13절에 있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가출하셨습니까? 사실 누가 돌아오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돌아왔다고 무조건 하나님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 우리의 삶을 찾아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발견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지났던 자신만만하고 의욕에 넘쳐서 살아보셨습니까? 모세는 그렇게 살아보았습니다. 스스로 자기의 민족의 지도자가 되겠다고 고통받는 동족을 위해서 애굽 사람을 때려 죽였습니다. 그 결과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또 좌절하여서 광야에서 40년을 양을 치면서 조용히 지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주님을 만난 후에 그 삶이 의미 있는 삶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삶이 주님 안에서 발견되기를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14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를 또 어떻게 살아야 하나, 보기 싫은 얼굴들을 보며 어떻게 일을 해야 하나, 이러한 마음이 드십니까? 주님 안에서 나를 발견하기를 아침에 눈을 뜨며 주의 인자하심이 마음속에 밀려 들어오실 줄 믿고 주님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허락하신 이 하루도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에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사는 것이 즐겁고 기쁘게 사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아침마다 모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에 임하시옵소서. 주님, 인자하심 가운데 오늘도 즐겁고 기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일생에 이렇게 동행해 주옵소서 하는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두 가지가 어긋나면 우리의 삶은 헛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것은 시간을 투자하며 한 사람은 불명예스러운 삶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견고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열매 맺는 삶을 살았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러한 모든 삶을 또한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고 이제 한 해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아 잠시 후에 또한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마감하고 또 새해를 맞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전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견고하게 하소서. 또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부응하여 더욱더 충성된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된 이 모든 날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무엇인가? 내 일을 먼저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2025년 한 해도 열심히 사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 안 됩니다. 모세처럼 기도하고 또 우리의 날 계수하는 법을 가르치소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이제 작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2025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발걸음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또 이제 2026년도 한 해를 감사하며 정말 감사의 발걸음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향해 나가는 귀한 우리 믿음의 맑은 샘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주께서 우리의 삶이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 아니라 기쁨과 열매로 가득 찬 인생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짧은 인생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을 허락하시고 그 인생 속에서 정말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모세를 통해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면서 그때그때의 상황 속에서 아버지는 인생이 어떻게 살고 어떻게 부질없고 어떻게 소망 없이 살아갔는가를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다시 한번 그 짧은 인생 속에서 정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귀하신 뜻과 은혜가 무엇인가를 깨닫고 나갈 수 있는 이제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2026년 새해를 맞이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이후에 모든 진행되어진 모든 순서마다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